합니다. 부족한 종에도 은혜를 입히셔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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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참 듣고 싶은 말이고 또 기도의 제목이고 그렇게 되기를 또 바라고, 과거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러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런 축복이 없는 것 같아요. 천지만물을 창조한 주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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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이 마음이 너무 흡족해서 좋았더라. 좋았더라.
아멘. 아멘.
사람을 만드시고 심히 좋았더라. 천지 창조 이후에 요셉을 보면서, 야곱의 아들인 요셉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할렐루야.
아멘.
근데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는 너무 좋은데 요셉의 삶을 보면은요, 파란만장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했으면 형통해야지. 마음먹은 대로 팍팍팍팍팍 열려야지. 그런데 전혀 요셉의 마음, 요셉의 심정을 강타하는 전혀 새로운 환경으로, 물론 거기에 가보니까 아라고 나중에는 아란 말이 나오고 하나님께 감사했는데, 그의 주위에는 그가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왜 할렐루야 하느냐? 아무 때나 할렐루야 하는 게 아니라, 물론 할렐루야 하고 아멘하고 화답하고 그게 오늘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만은, 참 저는 이 요셉의 설교를 가끔씩 하는데, 뭐 우리가 목회자들이니까 다 알지만은 요셉을 보면 주님을 보는 듯 해요. 그렇죠?
아멘.
마치 다시 오실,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구약의 성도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메시아가 오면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은 것이 요셉이에요. 물론 요셉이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그렇게 되지는 않았어요. 예. 특별한 사랑을 받았고 그 특별한 사랑 속에 그가 뛰어난 영성을 가졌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얘기가 빗나가는데, 자꾸 사람은 가능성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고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심을 보고 그 일하심에 동참하면서 칭찬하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축복해주는 것이 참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는 너무 잘난 체를 했어.
아멘.
그런데 뭐 그 나이에는 그럴 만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장차 되어질 일들을 한 사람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그 민족의 큰 큰 위기에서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큰 일까지 역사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의 그 스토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개개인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님의 종으로 부르기까지는 많은 연단도 있고 또 주의 종 돼서 그 과정 속에서 수없이 시험과 연단이 있습니다만은 시련과 연단이 있습니다만 그게 다 유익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순간순간에 요셉이 이렇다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았지만 성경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가 형통하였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냥 형통하였다가 아니야. 그냥 범사가 형통하여 잘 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 요셉과 함께 했다는 말은 요즘 말로 하면 여호와와 동행하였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심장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궁 속에 들어가서 인간적인 표현으로 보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뭐 세상 사람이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우리나라 이렇게 무덤을 이렇게 보면 엄마의 자궁과 비슷하게 그렇게 꾸몄다고 그래요.
아멘.
그래서 아, 박 목사가 돌아갔어. 그 말은 하나님께로 돌아갔다는 말도 되지만 해양사님 할 때는 그 엄마의 품으로 본래 그 태에서 태어난 하나님의 세계도 그 엄마의 그 자궁 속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게 바로 원어에 보면은 엄마의 자궁에서부터 자궁이라고 하는 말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이 함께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엄마와 함께 있을 때 애들은 행복합니다. 우리 딸내미, 큰 딸내미가 아들이 있고 딸이 있는데 아들이 요즘에 좀 힘들어가지고 좀 가정이 어려운 일이 있어요. 조금 이렇게 풀렸는데 지금 보니까 또 아빠의 또 위기가 와가지고 아주 오늘 아침에 제가 아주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딱 떠오른 거야. 할렐루야. 내 생각으로 볼 때는 자꾸 왜 이 어려움이 수많은 사람 가운데 일어나느냐. 이게 무슨 욥의 친구들이 얘기한 것처럼 인과응보다. 뭐 지가 뿌렸으니까 지가 뿌리는, 지가 거두는 거지. 이게 일반적으로 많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거기 모든 걸 해서 네가 욥의 친구처럼 네가 그런 일을, 그런 이만한 일을 만나는 것은 네가 원인자가 된 거야. 한편으로 일리는 있지만 다 맞는 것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반적인 잣대로 자꾸 사람들을 정죄하고 괴롭히고 정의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나는 그 명목으로 내가 옳은 것을 내 성격이 그러니까 이해해달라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괴롭히면 안 돼요. 내가 어떻게 이 땅에 살면서 다 막을 말을 다 하고 살겠습니까?
할 말이 있어도 내가 그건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나를 비치는 거울이기 때문에 나부터 회개하고 내 속에 있는 들보부터 회개하고 오늘 말씀대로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온유한 인격이 되면 성경대로 그를 주님이 감동해서 이제는 말하게 할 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기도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우리는 무조건 말만 하려고 그래. 말을 많이 해야 기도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막 반복을 하는 거야.
주여.
아니야. 어릴 때는 아버지 한마디 해도 응답이 즉각적으로 와.
아멘.
아멘.
왜 그래요? 그가 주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말을 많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훈련시키니까 계속 방언 기도하는 거 보세요. 저는 뭐 신령한 그런 면이 좀 적습니다. 보면은요, 같은 말이 반복됩니다. 그러나 통역하는 분들 말 들어보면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지만 인간적으로 그 마음 같지 않은 그렇게 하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들릴 뿐이지 그 영의 그 음성은요 다양하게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아멘.
우리가 경험자들이 보면.
네.
그러니까 아니 신령한 것을 내 육신의 이 귀와 내 지식 갖고 내 경험 갖고 어떻게 판단을 하냐 그 말이에요.
주여.
그게 하나님 앞에 큰 교만이야. 다 아는 대로 천국 갔더니 입만 많이 있더래. 그래서 죽으면 왜 입만 하냐 그랬더니 목사들이 입이다 그랬다는 말이 있잖아요. 진짜가 아니죠. 빗대는 말인데 그만큼 우리는 수없이 저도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여기 오니까 설교하려니까 미천이 딸려.
아멘.
시킬까 보다 겁이. 그또 안 시키면 또 섭섭해. 그래도 무슨 그 희한하게 생긴 거예요. 이 사람이요, 선과 악과 선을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착한 일 했다가 아이고 내가 너보다는 착한 일 많이 해서 그러니까 우쭐 필요도 없어. 금방 또 악한 소리를 한다니까.
아멘. 아멘.
이거 뭔 소리야. 여기서는 아이고 비방하지 마 그래놓고는 지들끼리 또 맛있는 거 먹으면 또 자연스럽게 누구 막 편론하고 막 그러잖아. 그렇잖아. 근데요 오늘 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왜 웁니까? 아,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그랬구나.
아멘.
아멘.
그게 후회 때문에. 그게 눈물을 그치서는 안 된다는 오늘도 말씀을 했지만 그 눈물을 흘리면서
아멘.
아멘.
잘못됐다 그러면 좋은 길로 가야 돼. 그 가게 하시는 힘이 성령의 힘이야.
아멘.
내 의지 갖고 안 돼. 근데 눈물 흘렸으면 그렇게 들은 대로 착각하고 사탄 뒤를 따라가면서 성령님과 함께 갑니다. 그렇게 말하는 그따위 소리를 하고 있네. 그게 착각이라는, 그걸 모르는 게 인간이라니까. 이거 보세요. 요셉의 경우를 보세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믿음을 지켰는데 어찌 여호와께서 여호와 앞에서 이런 죄를, 이런 끔찍한 죄를 지어서 여호와 앞에 죄를 짓겠습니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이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앞에서 합니다. 주님이 보고 있습니다. 당신과 내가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확하게 이것이 의식되니까요, 벗은 채로 도망가잖아. 근데 그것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러면 내가 볼 적에는 말씀대로 사는데 내가 왜 옥에 갇혀?
나만 같으면 불평 엄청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 불평했다는 말이 없어요.
아멘.
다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범사에 형통했더라.
아멘.
아멘.
그런데요, 요셉은 특징은 이게 이제 이게 보세요. 은혜 받으면 말이 좀 많습니다. 그러면 아, 은혜 받아서 그러는구나. 그렇게 사랑의 눈으로 보면 이쁜데 왜 저렇게 잘난 척하는 거야?
아멘.
응? 왜 이렇게 잘난 척해? 뭐 잘났어 지금 정력으로 보라 뭘로 보라. 응? 막 이래 다 비교해가지고 막 그래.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야. 근데 그걸 사랑의 눈으로 보세요. 엄마는요 똥싸는까지 이쁜 거야. 자기 아들은. 그리고 또 불 걷어주고 이렇게 장애인 두면은요 다른 사람이 그 알아주고 이렇게 감싸주면요 그 사람 평생 잊어. 근데 그 어려울 때 바른 소리 한다고 아이고 얼마나 재밌었으면 저렇게 됐을까 회개했다. 귀신이 보이더라. 저기 드라이가 세 마리 보이던데 이게 다 시골에 얘기하면서 본다고 다 말하냐?
주여.
어? 본다고 다 말이요? 찔리는 사람이 있으면 막 가슴을 쳐야 돼. 오늘 우리 백 목사님처럼. 여러분 보세요.
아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돌이켜서 주님이 원하는 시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 가게까지는 내 힘으로 안 된다니까. 성령님이 역사를 하셔야 돼.
아멘.
그러니까 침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괜히 기도하나? 그러니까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다루는 방법과 이 사람을 다루는 방법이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성격이 다르든 그걸 이해하고 하나님의 무슨 이 뜻이 있을 거야. 다윗처럼 막 욕하고 그럴 때 나한테만 명령하십시오. 저놈을 내가 죽고 내가 저놈 죽이고 나도 죽을랍니다. 다윗의 그 누가 하니까 그랬잖아. 나 이름도 모르겠는데 이름이 뭐 중요해. 근데 뭐라 그래? 야만 같으면 그래라. 역시 내가 충성 성경 공부를 잘 시켰다. 내 하수인이 나왔네. 그럴 거야. 그렇지 않잖아. 아서라. 하나님이 저에게 저 사람을 통해서 나를 지금 알아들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야. 보세요. 원수가 말하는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요. 어떤 사람이 영성이 깊은 사람이냐? 난 지금까지 다 보면 내 친구도 영성 가는 친구 있어요. 같이 동역하고 많이 경험해봤어요. 물론 훌륭한 점도 많이 제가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누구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진짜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누군 줄 압니까? 허무를 말하고 싶을 때 그 입을 꽉 다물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내 자신의 모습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행동하면서 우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원망하면서 우는 것이 아니야. 불평하면서 우는 것이 아니야.
주여.
내 모습입니다 아버지.
아멘.
다시는 저런 짓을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니 눈물, 말만 했다고 눈물이 쏟아지는 거야.
아멘.
저도 지금 까부는 것이 좀 이게 좀 악기가 있으니까 까불죠.
주여.
예?
주여.
제대로 성령 충만해보세요. 설교 못합니다. 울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울다가 내려오는 거예요.
뭘 목사님들 앞에서 뭘 잘났다고 그래. 내 일상을 우리 목사님들이 다 아는데. 코 골지, 방귀 끼지, 밥 많이 먹지, 뭘 그냥 흠을 잡아봐.
몰라.
그냥 여보 내가 서지도 못하지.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어저께 여보 잘 주무셨어? 재밌어? 그렇게 왔잖아.
아.
그 말은 지금 나 왜 다 자기한테 전화 안 해주냐 이거지.
어,
근데 내가 전화를 가끔 이렇게 해줄 때는 어떤 때문에 이제 여보 분위기가 재미없을 때 왜 이쁜 사람이 없어? 어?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나한테 그럼 아니 그러면 마음을 먹고 당신 그래도 안부도 전화 그럴라 그러지. 그렇게 내가 돌리기를 합니다만 왜 이 30, 40년 가까이 그 말을 모르겠어요. 얘기가 빗나겠습니다만은 오늘 제가 긴 말씀 드리지 않을게요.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말만 들으면 그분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십자가를 통해서 최절정이 됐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삶 복음서만 우리가 읽어봐도 누가 막 기도하면서 큰 소리로 책망 안 해도 설교를 통해서 따끔하지 않아도 칭찬하고 범사에 이렇게 부드럽게 말해도 성경을 읽을 때마다 돌로 얻어맞는 것처럼 충격을 입는 거야. 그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 행동으로 보여주셨던 주님, 행하면서 가르쳤던 그 주님 앞에 그 주님을 내 눈앞에 보니까 내가 떨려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참 감사한 것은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회개가 확 터질 것 같아요. 오늘 밤에는.
아멘.
그런 예감이 들어서 시간 많은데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들 많이 있는데 길게 할 것도 없어. 그래서 이 점 마치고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범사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한 가지 딱 말씀드리고 싶은 저 여러분이 아는 것은 그 얘기가 빗나갔는데 그가 요셉의 집에 있으면 죽도록 바보스럽고 미련할 정도로 자기 할 일만 너무 충성해. 그러니까 다 베껴.
아멘.
감옥에 가니까 말하지 않고 그 잠시 그랬다가 아버지 하나님이 아시죠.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다시 또 자기 작은 일에 충성해. 그러니까 거기에 또 총무를 또 맡겨.
아멘.
이거 보세요.
아멘.
주님 닮지 않았어요. 그냥 고난당하는 어린 양처럼 거기에 자기 할 일만 이렇게 하고 있어.
아멘.
자기 할 일도 다 하고 거기에 바쁘기 때문에 다른 사람 간섭할 시간이 없나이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할 시간이 없나이다.
아멘.
그것이 잘못됐던 것이 아니라 그걸 보면 나 모습이구나. 내가 거울이 비춰지니까 빨리 이렇게 단장해야 되는데 자기 단장하기에 바빠.
아멘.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 갖고 있으면 요셉과 함께 하셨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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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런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범사에 형통케 하셨다고 하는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 모두의 말씀이 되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